재미나게 하는 게 맞는 거지.
말씀드려야죠.
사실 저희가 이렇게 모인 게 사이로 이렇게 모여져가지고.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
네.
아니, 원래 환골탈태라고.
좋은 얘기만 해요. 좋은 얘기만 하시라고요.
제가 사실 이렇게 자의로 모인 게 아니에요. 네. 저쪽 래퍼 둘이끼리 한다 그랬고 형들 두 명이서 한다 그래가지고 야, 그럼 우리끼리 해야겠네 이래서 했는데 근데 굉장히 멋있는 결과가 나와가지고.
여기서 벌어지고 저기서 벌어지고 뭐 하는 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내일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대해 주시고 내일 만납시다. <laughs> 안녕!
저희 팀이 이번에 같이 했잖아요.
네.
네네네.
소개 좀.
저희 팀 이름 뭐라 그랬죠?
주.유.소.
아, 주.유.소.
네. 주마다
주마다 내가 이거 기다려. 주마다 모르겠다. 뭐라고?
리더가 바뀌는 유닛 소중한 사람들.
아, 정말 아무거나 갖다 끼웠어요.
오늘 리더 누군가요?
아직 너예요.
아직 너예요.
아직 저
너 아직 안 샀잖아요. 저희가 리더가 있어요. 세 명밖에 안 되지만 리더가 있는데 저희 셋의 무언가 허기진 배를 채워주면 리더가 바뀝니다.
한마디로 밥을 사야 리더가 바뀌어요.
네.
네. 형원군이 첫 번째 제가 리더를 시켰어요. 근데 형원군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주머니에 손을 넣고 야, 커피 사와.
진짜.
자, 여러분, 나왔죠?
잠깐만요. 자, 아직 안 끝났어요.
나왔죠? 다음 얘기 들어봐요.
제.
제가 커피 사와 이랬어요. 근데 저한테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? 녹음실이었거든요. 앞에 있던 가사지를 제 얼굴에
우당탕탕.
야, 그런 일이 있었냐 근데?
기현이가 없었어요. 기현이가 없이.
기현이 열심히 녹음하고 있었거든요.
네, 저희 그러더니 이런 거예요. 딱 오더니 야, 오늘 너가 커피 사. 내일 너가 커피 사. 아, 박력 있어요?
잘했대, 잘했대.
박력 있다고요? <laughs>
이런 거 좋아해요?
여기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민혁이와 저는 밥을 샀는데 형원이는 커피를 샀어요.
네.
이거 맞습니까? 예, 이거 지금 돼요 이거? 동등하게 돼요?
지금 어떤 분이 저를 보면서 이렇게 하셨는데
이거는 조금 아니잖아요.
제가 봐도 좀 저 별로네요.
네.
그러니까 이번에 딱 사고 넘겨주세요.
네. 아, 그럼요. 저는 친구들한테 사는 거 좀, 예.
아까워요?
<laughs> 장난이고, 이 친구들한테 사는 거는 무슨 고기를 먹어도 좋죠.